개념원리 수원 234페이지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항이 7이고요. 공차 D가 2였을 때 K번째 항이 33일 때 첫 번째 항부터 K번째 항까지 해볼 거래. 저번 시간에 제가 등차수열을 알려드렸는데요. 그 등차수열의 합 구하는 공식은 가장 본질적인 식이 첫 번째 항에다 마지막 번째 항을 더하고 2로 나눈 다음에 거기다가 항의 개수로 곱하면 되고, 뭐 첫 번째 항을 내가 A1이라고 생각하고 마지막 번째 항을 내가 AN이라고 생각할게. 근데 얘는 뭐지? A1 더하기 n-1d가 되겠지? 따라서 2분의 둘이 더하면 2A1 더하기 n-1d가 될 거고, 항의 개수는 제가 n이라고 할게요. 그래서 n 이렇게 간단히 식이 유도가 된다고 당연히 이해하시고 암기하세요. 넘어갈게요. 그러면 일단 일반항 AN을 한번 구해보자. 그러면 첫째 항 더하기 n-1d인데 첫 번째 항이 얼마였지? 7이지. 그 다음에 n-1 d가 얼마예요? 2니까 요걸 계산하면 2n이 되고 그 다음에 7 빼기 2니까 얘가 플러스 5지. 그러면 k번째 항이라는 것은 뭐냐면 그냥 n자리에 k를 집어넣은 거니까 2k 플러스 5가 될 거고 걔가 얼마래? 33이지. 그러면 넘기면 28 되고 k 값은 14인 거를 쉽게 아시겠죠? 그러면 그 합 구하는 공식은 뭐가 되겠어? 합은 어떻게 했어? 그냥 S라고 쓸게. 합을. 첫 번째 항 7과 끝항이지. 마지막 번째 항 33이야. K번째 항이 마지막 번째 항이야. 그걸 2로 나누신 다음에 항의 개수는 K가 얼마였어? 14였죠? 너무 쉽지, 그치? 여기가 계산하면 2분의 40이니까 20 되고 곱하기 14하니까 280. 이렇게 간단히 나오겠죠. 넘어가겠습니다. 쉬우니까. 두 번째 보세요. 세 번째 항이 7이고 열 번째 항이 21이래. 그러면 봐봐. 세 번째, 열 번째 항부터 볼까? 얘는 a 더하기 9d야. a1 더하기 얘가 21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 항은 a1 더하기 몇 d야? 2d가 되겠지? 그게 7이야. 그럼 연립방정식 풀어볼게. 빼면은 7d가 14니까 d 값이 얼마 나와요? 자, 2 나오죠? 여기다 2 집어넣으면요, 얘가 18 되니까 A1은 얼마 나와요? 3 나오죠? 뭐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죠? 자, 이건 뭐 연립방정식 푸는 거니까 이건 지워버리겠습니다. 자, 지울게요. 그러면 열 번째 항까지 합을 걸었으니까 그냥 여기 공식에다가 그대로 때려주시면 돼요. 엄마도 풀어요. 자, 봐. 2분의 N이 얼마야? 10이지. 10번째니까 10 되고 2a니까 이거 2배 하면 되겠죠? 여기 공식 있잖아. 6 되고 n-1이니까 n이 10이었죠? 9 되고 d가 얼마야? 2 되겠지. 그러니까 너희들이 둘 중에 편한 공식에 딱 아무데나 집어넣으면 돼. 자, 그러면 계산하면 여기는 얘가 18 더하기 6이니까 24 되겠지? 그럼 약분하면 얘가 12 되니까 얘는 120 나오겠지? 넘어가자. 쉬우니까. 그 다음 봐봐. 10번을 보시면요. 자, 마이너스 10하고 24가 있는데 요 사이에다가 n개의 항을 집어넣었어요. 그때 n값하고 공차 d래요. 이 수열은 등차 수열이야. 그러니까 <clears throat> 가운데 n개의 항이 들어가고 양쪽 사이드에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실제요. 봐보세요. 요 놈은 몇 번째 항이냐면 바로 n 플러스 2번째 항이 되겠지. 선생님 왜요? 아, 당연한 거 아니냐? 가운데 n개가 있고 양쪽 사이드에 두 개가 있으니까 n 플러스 2니까 n 플러스인 거는 엄마도 알겠다. 그치? 쉽지? 그러니까 얘가 n 플러스 2번째 항이야. 거기까지 따라오죠? 그러면 봐봐. 얘가 첫 번째 항 마이너스 10에다가 n 플러스 1 d를 한 게 걔가 얼마란 얘기야? 걔가 4란 얘기겠지. 그치? 이거 이해되죠? 첫 번째 항에다가 이게 n 플러스 2번째 항이니까 여기가 n 플러스 2 빼기 1이니까 n 플러스 1 d를 한 게 4란 얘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은 첫 번째 항 마이너스 10과 여기 있죠? 끝항 4를 더한 다음에 2로 나눈 다음에 항의 개수 몇 개? n 플러스 2개야. 그 합이 얼마래요? 마이너스 14야. 한 번만 다시 얘기할게. 봐봐. 얘가 n 플러스 2번째 항이니까 첫째 항 마이너스 10에다가 n 플러스 2 빼기 1이니까 n 플러스 1 d를 한 게 4란 얘기고, 그리고 첫째 항 마이너스 10과 끝항 4를 더한 다음에 2로 나눈 다음에 항의 개수가 n 플러스 2니까 n 플러스 2 항의 개수 곱한 게 마이너스 24란 얘기야. 그러니까 항의 개수는 무조건 n이 아니라 지금 n 플러스 2개 있으니까 이건 n 플러스 2야. 아시겠어요? 그러면 여기 계산하면 얼마 되겠어? 마이너스 3 되겠지. 그러면 이거 마이너스 3하고 요거 약분하면 얘가 8 되고 n 플러스 2가 8이니까 n은 6인 거는 쉽게 알 수 있고요. 여기다 6 집어넣어봐. 그럼 얘가 몇 d야? 7d가 되겠지? 그치? 7d지, 그치? 넘기면 얼마야? 14가 되겠지? 그럼 d값이 2인 것도 쉽게 알 수 있겠지? 아시겠죠? 어렵지 않아. 너무 쉬워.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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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